할렐루야. 네. 한 주간 지내오는 시간 동안 지치고 피곤한 영혼 위에 또 오늘 하루 종일 삶의 자리 일터에서 살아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위해 육신의 피곤을 거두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영으로 능력 있게 하시며 또 기도하기 위해 모였는데 우리가 드리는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를 다 잘 믿고 싶은 사람들입니다. 신앙생활 잘하고 싶고 또 하나님 잘 섬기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살기 소원하는 것은 참 좋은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거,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당연한 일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세상은 우리가 예수 잘 믿는 신앙으로 살도록 그냥 내버려 두지를 않습니다. 세상에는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일들도 있고 또 걱정되게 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더욱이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신실하게 믿음을 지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어떤 때는 괜히 시대에 뒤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 세상의 흐름과 같이 발맞추지 못하는 것 같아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반기독교적인 분위기 속에서 세상을 향해 예수 믿는 그리스도임을 담대하게 당당하게 드러내놓고 신앙생활할 때는 용기가 필요한 것이죠. 처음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하던 초대교회 시대에도 그랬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편안하고 안락한 상황에서 이루어진 일이 아니었습니다. 매우 어려운 현실이 그들에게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생명을 위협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수 믿는 믿음이 환영받지 못하던 그때에 그들은 어떻게 믿음을 지키며 살았을까요? 오늘 본문 13절 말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여기서 그들은 지금 재판을 주관하고 있는 산헤드린 공의회의 그 의원들입니다. 대제사장들과 그 문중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관리들, 장로들, 서기관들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대제사장 안나스, 가야바, 요한, 알렉산더와 그의 가족들이 지금 재판정에서 재판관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산헤드린 재판정에서 담대하게 말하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율법을 제대로 배운 적이 없는 것을 잘 알았기 때문에 그들이 말을 조리 있게 하고 또 담대하게 하는 것을 보고 적지 않이 놀랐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학문을 배운 적이 없는 그저 평범한 일반인, 그야말로 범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평범한 사람들이 권위 높은 재판정에서 담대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그러한 상황을 보고 이 사람들이 이상하게 여겼다. 우리 스타일로 표현하자면 좀 놀랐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담대하게 말했던 것일까요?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전했던 말씀이 사도행전 4장 10절 하반절부터 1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베드로와 요한이 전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었습니다. 그들이 전한 복음은 완전한 복음이었어요. 태어날 때부터 못 걷던 사람을 걷게 만든 분이 누구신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를 걷게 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구원 얻을 길이 없다고 그들은 담대하게 선포하였습니다. 어디서 전했냐면 그 무시무시한 산헤드린 공의회 법정 앞에서 예수 외에는 다른 길이 없고 하나님께서 예수 외에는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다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담대하게 선포했던 것이죠. 그 말을 산헤드린 공의회 의원들, 대제사장들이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산헤드린 공의회 의원들은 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상당한 위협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제자들의 스승이요, 랍비요, 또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을 결박하고 또 고문하고 핍박하였고 마침내 십자가에 달려 죽도록 내어줬던 사람들입니다. 되게 무서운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서, 아, 이 사람들 그 예수와 함께 다녔던 사람들, 예수와 함께 있었던 사람들이 아닌가 하고 그들도 알아보았다는 겁니다. 예수님도 잡아서 죽였는데 얼마든지 더 그럴 수 있는 사람들. 예전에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었냐면요, 대제사장의 뜰에서 어떤 사람이 베드로를 향해서 너도 저 사람과 함께 있었던 사람 아닌가 하고 물었을 때 너무 무섭고 두려워서 자기도 모르게 튀어나온 말이 나는 그를 알지 못한다고, 내가 어떻게 저런 사람하고 어울리겠느냐고 예수님을 부인했었습니다. 두려워서요. 그런데 지금은 바로 그 예수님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죽음에 넘겨주었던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예수님의 추종 세력으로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고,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얼마든지 나쁜 결론을 내고 재판 결과에 따라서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상당히 위급한 상황인 것이죠. 상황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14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하는 것을 보고 배우지도 못했고 평범한 사람인데 어떻게 저렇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을까 놀란 그 사람들, 그리고 전에 예수와 함께 이 제자들이 있던 것을 보았던 그 사람들이 이 베드로와 요한을 향해서 비난을 하고 판단을 하고 또 심판을 내릴 만한 그런 근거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병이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 곁에 서 있거든요. 나면서부터 못 걷던 사람이 이 베드로와 요한이 전한 예수의 이름으로 걷게 되었고, 그 걷게 된 병 나은 사람이 지금 베드로와 요한 옆에 서 있는 것입니다. 병 나은 사람이 증거로 옆에 서 있으니까 비난을 할 수가 없죠. 증거가 확실하잖아요. 못 걷던 사람이 일어난 것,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걷게 된 것, 그 증거가 눈앞에 보이도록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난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큰 권력을 가지고 있어도 예수님을 죽였던 그 사람들조차도 이 베드로와 요한을 향해서 그들이 담대하게 말하는 것을 반박하거나 비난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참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 이름으로 우리에게 일어난 증거가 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내게 일어난 확실한 표징이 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했더니 나의 어렵고 힘들고 고단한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하는 증거, 병 나은 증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공부하고 그리고 시험 치러서 직장에 합격한 증거, 또 어려운 시험을 넘어선 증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어서 좋은 배필 만나 결혼한 증거, 하나님의 새 생명 주셔서 귀한 아이 낳은 증거, 기적과 같은 믿음의 증거들이 우리 주변에 있어야 됩니다. 무너져 갔던 사업이 다시 일어선다든지, 깨어져 가던 관계가 다시 회복된다든지, 가정이 주 안에서 화목하고 멀리 떠나갔던 자녀가 다시 품으로 돌아온다든지, 이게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어 얻은 예수 이름의 증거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 안에 누구도 부인할 수 없고 누구도 거절할 수 없는 예수 이름의 능력의 증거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 삶의 증거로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험하는 증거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비로소 무서운 산헤드린 공회의 앞에서도 담대하게 증언할 수 있고 세상의 위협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증거로 주신 그러한 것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불일 듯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기도하는 성도들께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이 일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다, 주님께서 살아계신 증거다 하고 말할 수 있는 기도 응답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이렇게 예수의 이름으로 병 나은 사람, 기적과 같이 걸을 수 있게 된 사람이 재판정 앞에 부인할 수 없는 증거로 서 있으니 무섭고 냉랭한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들이라 하더라도 제자들을 비난할 말이 없었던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담대한 말에 대해서 그들의 말문이 오히려 막혔던 것이죠. 예수 믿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믿음의 증거를 가지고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살아계시다고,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신다고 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 있을 때에, 그러한 믿음의 증거들로 충만할 때에 세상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비난할 수가 없고 오히려 그들의 말문이 막히게 되는 것입니다. 15절로 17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이 베드로와 요한을 공회에서 잠시 나가 있으라고 합니다. 판결을 하기 위해서 의논할 시간이 필요한 것이죠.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들로 말미암아 기적이 일어났다는 사실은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고 우리도 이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 소문이 사람들에게 더 퍼지지 못하게 앞으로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그들에게 엄중히 경고합시다. 이런 식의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표적을 믿었습니다. 어떤 논리적인 얘기로 설득이 됐다기보다도 표적과 표징을 보게 되면 아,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또는 이 역사는 하나님이 보내셔서 행하시는 일, 그래서 표적을 믿었어요. 표적이 그 증거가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표적을 보여주며 주장하는 말은 상당히 영향이 있고 그런 주장은 받아들여졌습니다. 나면서부터 못 걷던 사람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는 표적은 베드로와 요한의 말에 힘을 실어주었고 베드로와 요한의 그 주장과 선포에 대해서 탁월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 표적이 나타났으니까요. 증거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일이 예루살렘 전역에 하루 사이에 모든 예루살렘 주민이 알 만큼 아주 유명한 일이 되었습니다. 듣는 사람마다 놀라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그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은 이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알 법한 사람이었거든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올라갈 때, 기도하러 갈 때마다 항상 그 자리에 있어서 사람들 눈에 잘 띄었던 사람이니까요. 그 사람이 걷게 되었다는 겁니다. 얼마나 놀라운 소식입니까? 얼마나 정말 하나님의 표적이 아니고서는 일어날 수 없는 기적이죠. 그러니까 그 표적을 부인할 수는 없는 겁니다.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들조차도 그 표적이 일어났다고 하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는 겁니다. 사람들도 다 들어 알고 있고 실제로 자기들 보는 앞에 베드로와 요한 옆에 그 사람이 서 있으니 부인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다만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는 더 말하지 못하도록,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난 이 일들이 더 퍼져나가지 못하도록 위협을 하고 경고를 하고 놓아주려고 했던 것입니다. 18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결국 그들은 제자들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경고하였습니다. 위협하는 거죠. 너희들 말 안 들으면, 이 경고의 말 듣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겠다. 우리가 누군지 알지? 너희의 스승 예수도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렇게 만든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그 입 다물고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조용히 살아. 이렇게 경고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의 이름이 더 퍼지지 못하도록, 예수 이름으로 나타난 표적 이야기가 그 소문이 더 퍼지지 못하도록 앞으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제자들에게 겁을 주어 보내기로 하였습니다. 협박을 하고 두렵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예수의 이름을 더 이상 퍼지지 못하게 막고 싶었던 것이죠.
이 산헤드린 공회에 있었던 이 재판장에 있었던 이 사람들, 이 대제사장들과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사실은 좀 당혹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자기들이 얼마 전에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었는데 그 죽은, 자기들이 믿기로 그 죽은 예수의 이름으로 예루살렘 한복판에서 성전 앞에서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으니까 좀 당혹스럽고 당황스럽고, 그의 이름을 그 제자들이 담대하게 증언하고 있고 두려움 없이 전하고 있어서 오히려 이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들이 혼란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두렵지 않았을까요? 자기들이 무고한 예수님을 죄를 뒤집어 씌워서 죽인 자신들의 죄가 드러날까봐 죄를 감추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경고하여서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한 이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들에게 제자들의 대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로 20절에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의 의원들 재판정에서 그 무시무시한 그 냉정하고 냉혹한 재판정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도무지 말하지 말라고, 앞으로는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경고하고 위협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제자들이 주눅들지 않고 있어요. 오히려 그 재판을 하고 있는 그 공의회 그 관리들에게, 그 재판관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은지, 여러분 말을 듣고 사는 것이 옳은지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표적, 우리가 들은 바, 우리가 본 바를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말을 전하라고 하셨고 그렇게 증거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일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담대하게 말하는 거예요. 이쯤 되면 위협한 사람들이 정말로 당황하게 됩니다. 비난할 근거도 없고 위협을 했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앞에다 두면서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옳은지 하나님의 말을 듣는 것이 옳은지 여러분이 한번 판단해 보라고 하면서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니 그야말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어찌할 수 없는 그런 믿음의 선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제자들이 보여주고 있는 이 부분이 우리의 삶에서, 우리 신앙생활에서 참 중요합니다. 세상은 언제나 예수 믿는 사람들을 곤란하게 합니다. 위협하기도 하고 무섭게 하기도 하고 두렵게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예수 믿으면 안 돼. 신앙생활 그렇게 하고 그렇게 예수만 쫓아다니면 따돌림 받고 그렇게 하면은 설 자리가 없어. 위협합니다. 경고합니다. 그런데 그때 적절하게 만약에 공의회 의원들의 그 위협에 대해서 적절하게 타협을 하면서 예, 우리가 조심하죠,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다고 하면 오히려 그 타협하는 융통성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 있게 왕성하게 전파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시대를 뛰어넘어서 세대와 세대를 건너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룰 수 있었던 큰 이유는 복음을 증거하는 말씀들이 세상의 위협 앞에서 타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무섭게 하기도 하고, 때로는 회유하기도 하고, 때로는 적절한 선에서 양보하고 조율하자고 그렇게 요청하더라도 다른 세상의 일들은 양보할 수도 있고 손해볼 수도 있고 그들의 필요를 따라서 도와줄 수도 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의 진리에 대해서는 타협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 위협 앞에서 움츠러들 수 없는 것입니다. 고난을 각오하고 순교를 각오하고 초대교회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주의 복음을 생명력 있게 전파하고 선포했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의 교회는 서가고 있고 예수 믿는 구원의 기쁨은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도 퍼져서 그들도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변해가고 있고 세상이 우리를 위협하고 두렵게 한다 할지라도 믿음은 타협을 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은 융통성이 없는 거예요. 예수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주님만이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증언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살게 되었다고, 구원받게 되었다고, 내 인생에 이러한 질고와 어려움과 문제들이 해결되었노라고 세상을 향해서 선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 말을 듣고 있는 당신들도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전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21절과 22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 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아멘. 재판정의 관리들은 제자들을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병 나은 것 선한 일이니까요. 좋은 것이니까요. 그리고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도 사실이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적이 일어난 것도 사실이기에 제자들을 처벌할 길이 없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타협하지 않는 신앙으로 견고하게 서 있습니다. 세상은 그들을 어찌할 수 없습니다. 확고부동한 그 믿음을 누가 감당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사람들은 기적을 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다고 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못 걸었으니까 40년이 훨씬 더 지난 이 시점에 걷게 되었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의학적으로는 설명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아니시면은 행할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그렇게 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영광 돌리고 베드로와 요한이 한 일을 칭송하고 있는데 아무리 권력자들이라 하더라도 백성의 관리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어찌할 수 있겠습니까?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 능력을 증거로 해서 선포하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사실 증언하지 않을 수 없다고 나아가는 담대한 믿음에 대해서 세상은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죠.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말할 때는 자기들이 감옥에 갇힐 것도 각오하였습니다. 고문을 당할 것도 각오하였고 핍박을 받을 것도 각오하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인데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그들을 사로잡고 있었기 때문에 증언하고 선포하고 담대하고 용기 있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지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믿음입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표적이 일어난 것, 기적이 일어난 것을 경험하고 그것을 증거하는 믿음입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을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사람의 말을 듣는 것보다도 옳다고 믿는 믿음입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은 위협과 협박에도 타협하지 않고 융통성 없이 단호하게 믿는 그러한 믿음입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그 믿음을 통해서 오히려 세상이 변화되고 세상이 살게 되고 세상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은 변화합니다. 세상은 급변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곱게 보지 않습니다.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어렵게 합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이 믿음은 우리가 신실하게 지켜야 하고 변함없이 흔들림 없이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변한다 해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에는 변함이 없고, 세상은 우리를 두렵게 하고 위협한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은 구원에는 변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예수의 이름으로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우리 삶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표적이 나타나게 되어 죄인이 구원을 받게 되고 병든 자가 치유되게 되고 인생의 어려운 문제, 고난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넘어서게 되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가정과 자녀들을 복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경험하는 신앙을 통해서 세상은 급변한다 하더라도 이 믿음 흔들림 없이 전진하게 되는 귀한 믿음, 담대한 믿음, 능력 있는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